네, 안녕하십니까, 리퍼입니다. 오늘 저 같은 배그충에게 오늘이 정말 너무나도 축복스러운 날이에요. 바로 우리 배틀그라운드가 모바일 버전으로 나왔어요. 자, 그래서 캐릭터를 먼저 설정하는 창이 나왔어요. 이거는 일단 음악부터 좀 비교를 해볼게요. 음악. 일단 음악은 원래 배틀그라운드 음악인 것 같습니다. 원래 배틀그라운드 음악이고, 얼굴은 요걸로 하고, 원래 제 헤어스타일대로 할게요. 근데 약간 나 아닌데. 이거지. 이겁니다. 오늘 처음 플레이하는 거고, 제가 봤을 때 제가 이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리뷰 채널이지만 이걸로만 거의 뭐, <laughs> 이런 걸 물어봐? 배틀그라운드 실력이 어떠냐고? 슈팅 게임은 해봤지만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은 처음입니다. 사양. 내가 선택하는 게 아니구나. 환경 설정 들어가 볼게요. 조준 색상은 요걸로 해야 될 것 같고, 이 조준 보조는 활성화 해야 될 것 같아요. 표시, 산탄총 사격 모드, 기울여 사격 활성화, 기울이며 조준 활성화, 기울이기 모드 괜찮고요. 화면 설정. 조작이 굉장히 할 게 많아요. UHD. 오픈되지 않았대. 뭐 사운드는 상관없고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 클래식 모드. 모드도 있어. 일단 솔로로 한번 해보고 다음 화에서는 듀오, 그 다음 화에서는 스쿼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팅도 할 수 있네요. 터치해서. 뭐 그건 아직 모르겠고. 야, 뭐야, 옷을 나 왜 다 벗고 있어? 기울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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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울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작, 시작. 일단 맵을 봅시다. 날아가는 방향은 지금 이렇게 날아가고 있어요. 남자라면 로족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약간 짤파밍에서 가요. 짤파밍 처음이니까. 가라! 야야야야, 맵 치워, 맵 치워! 뭐 아직까지는 문제 없습니다. 제발 나만 따라오지 말아라, 제발. 소리도 그대로입니다. 뭐 지어 막 쳐 주워 막. 여기 설정에서 바꿔야 되겠다. 일단 지금 뭐가 잔뜩 있어요. 꼭 가방을 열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을 열어서. 지금 제가 DP28을 먹었거든요. 그래요.
먹었는지도 몰랐거든요, 지금. 아, X를 또 굳이 눌러야 되는 걸 보니까 지금 뭐 아이템도 적당하게 뽑히는 것 같고, 지금 이런, 그러니까 자동으로 파츠도 장착을 하고 이런 부분이 있어서 괜찮긴 한데, 요게 이제 때로는 불편하기도 하다는 거죠. 파쿠르도 되나 한번 볼게요. 아, 돼요. 파쿠르가 됩니다. 그래도 일단 좋은 거는 자동 장전이라서 그 부분에 대해서 높게 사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동을 먼저 선수 쳐서 해보도록 할게요. 차도 타봐야 되고 많은 경험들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긴장돼, 씨. 이게 확실히 그래도 이게 약간 어떤 기분이냐면은 지금 컴퓨터가 없다거나 그런 경우에 막 배그를 하고 싶을 때 그럴 때 해야 되는 게임이고, 배그 금단 현상이었을 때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자, 바로 앞에 차가 있죠? 두 대나 있어요. 이 방탄차인지 방탄차가 업데이트가 된 건지 모르겠는데, 아, 탈 수 없는 차입니다. 이 차가 탈 수 있는 차죠. 운전. 아, 운전을 이따구로. 아, 운전이 이게 상당히 컹싸거든요, 지금. 빠이싸! 아, 그렇지, 이거지. 이거 아니겠니? 이거 아니겠니? 아, 역시. 잠깐만. 와우! 와우! 지가 알아서 파밍해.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손도 안 댔어, 나 진짜. 벌써 그냥 순조롭게 1kill을 했어요. 야, 운전하는 형식을 바꿔야 될 것 같아. 이걸로. 아, 좋아요. 후진. 아, 이거지. 여기로 갑시다. 다 조지는 거야. 나 순간 멍 때렸어. 적응이 안 돼. 와, 밖에 애들 있어. 제가 잠깐만, 지금 원총이잖아. 야, 다 죽였어. 지가 알아서 다 먹으니까 나 뭐 할 게 없어, 딱히. 아, 이게 가속이구나. 가자, 가자.
가자, 제발. 근데 나 되게 잘하는 것 같아. 이게 사운드 플레이가 딱히 의미가 없네. 갈아타자, 갈아타자. 나와봐, 나와봐. 오케이. 자, 운전. 자, 소리도 모두 다. 빠이싸. 아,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와, 사람 칠 수 있었는데. 넌 뒤졌다. 와, 진짜 관종인데? 아, 조작이 이게 뭐가 괜찮은지 모르겠네. 아, 야, 이거 괜찮다. 아, 노노노노노노. 어허. 넌 뒤졌다. 아, 노노노노노노. 아, 야, 이걸 피해? 어, 새끼 봐라. 어? 야, 이 새끼야. 어라, 이 새끼 봐라, 이거. 오케이. 야, 이걸 또 죽여. 와, 이거를. 또 어떤 새끼 온다. 와, 또 죽였어. 6kill. 파죽지세. 와, 이건 진짜 파죽지세 6kill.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여기로 줄어들 것 같거든요. 여기 먼저 가서 제가 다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 저 쏘고 있죠? 여기도 애들이 있단 얘기예요. 어린 중생이야. 지금 제 피한 거임? 아, 실화입니까? 와, 또 죽였어. 와. 와. 야, 나 7탄 없어. 너무 많이 막 썼나봐. 오케이, 또 죽였어. 9kill. 와. 와, 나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없다. 나도 내가 이제 무섭다. 보급 어디야, 보급. 야, 이거 먹어야 돼. 에미사. 일단 가장 제가 싫어하는 게 나왔기 때문에 약간 능선 같은데 150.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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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기는 줄. 이 티밍, 티밍.
와, 이거를 다 죽였다고? 와, 나도 이제 나를 모르겠어. 내가 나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어. 정말 난 내가 무섭다. 따개비 베타 갈 겁니다. 아마 일로 달려 나올 겁니다. 쫄아서. 아, 내가 가야 되네. 야, 이건 진짜 배율이 의미가 없어. 저기 120 방향 언덕에도 있고요. 배그의 본연의 맛이 살아있어. 일단 지금 3마리. 나도 모르게 3마리. 오케이, 한 마리. 나와, 이 새끼야. 최후의 절전이니까. 아, 뭐야, 뭐래. 나와라, 나와라. 어딨어? 어디 있는 거야? 어차피 너 지금 못해, 아무것도. 어딨어? 나와, 나와, 나와. 어차피 우승은 나야, 얘들아. 나와. 여러분들 어딨죠? 나만 몰라, 지금? 치킨, let's get it! 첫 판인데 첫 치킨, 나 let's get it! 아, 배틀그라운드 천재라고 불러주십시오. 데미지는 뭐 좀 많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뭐 폭주 수준을 했네요. 로비로. 하! 와, 여러분들 오늘 정말 너무 재밌는 것 같습니다. 와, 여러분들 오늘 정말 재밌었고, 저는 이렇게 재밌는 게임인지 몰랐고, 다음에는 듀오나 어떤 그런 쪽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재밌었고, 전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리뷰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퍼였습니다.